그 외에 우리나라의 위스키, 기원 위스키라고 있어요. 남양주에서 만드는. 어, 저번에도 제가 한번 다룬 적이 있었는데 오늘은 그 증류소의 신형 위스키 기원 유니콘이 나왔는데 또 리뷰를 안 해볼 수가 없지 않겠습니까? 아, 이게 광고는 아니고요. 이게 뭐 사월부터 판매를 한다고 하는데 또 지난번에 기원 마시고 너무 좋았던 사람이니만큼, 네, 요걸로 너무 맛있게 먹었었던 사람이니만큼 좀 영차 영차 해서 엄청 빨리 구해왔습니다. 이게 드디어 다 모은 건데 사실 이게 그 삼, 사 회 쓰리 소사이어티라고 해서 처음에 기원증류소 이름이 쓰리 소사이어티였어요. 그러다가 올해 이천이십오 년 기원증류소로 바꾸게 되었는데 그 전에 처음 나온 위스키가 있습니다. 그게 이제 원래 기원 소사이어티 컬렉션이라고 해서 이제 증류소가 있는 한국을 대표하는 상징인 타이거, 그리고 재미교포 도정환 대표님의 고향인 미국의 상징인 독수리, 이글스, 그리고 스코틀랜드에서 온 앤드류 마스터의 고향인 마법과 요정을 떠올리게 하는 나라 영국을 표현한 유니콘. 이후에 기원 시리즈가 계속 나왔다가 네, 이런 친구들 나왔었죠. 그러다가 올해부터 정식 배치로 다시 나온 게 네, 이 친구들이에요. 그래서 기원 타이거는 Sweet and Fruity를 컨셉으로 셰리와 와인 cask고요. 기원 독수리 Bold and Classic, 얘는 New Oak, virgin oak라고 하죠. New oak랑 버번 cask입니다. 얘네들도 너무 좋아서 네, 지난번 영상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 기원 유니콘은 네, Smoky and Earthy라고 써 있어요. 어, Smoky and Earthy. 그러면은 peat and smoky라는 건데, 그러면 제가 또 어렵사리 구했던 요거 사 번 batch 사가 이렇게 peat랑 smoky 두 가지 버전이 나왔는데 요거에서 영감을 받아서 만들었다고 합니다. 뭐 세팅 해볼게요.
얘는 빠지자. 오, 향이 좋네요. 어시하다는 거. 오, 지금 향만 벌써 이렇게 해도 살짝 피트가 있는 게 느껴집니다. 세팅 끝났으니까 바로 tasting 시작해볼게요. 색깔은 좀 밝은 편이고요. 노즈는 하, 얘 또 이러네요. <laughs> 이 불량과자 이 느낌을 지울 수가 없는 것 같아요. 약간 어 신기하다. 왜 이렇게 나오지? 일부러 이러나? 일단은 스모크가 있긴 한데 기본적으로 청사과와 약간 그 밀키한 유산취 같은 거가 되게 강한 느낌이고요. 사십육 도인데 코를 이렇게 뭐 갖다 대도 큰 자극이 있는 건 아니고, 아, 그거다. 그 마이쮸 사과, 청사과가 있습니다. 그 딱 그 뉘앙스인데요. 네, 청사과 마이쮸. 거기에 약간, 약간의 그 스모크, 피트, 음, 뒤쪽에서 확실히 그 우리가 처음에 마이쮸를 이렇게 은박지를 딱 깠을 때 나는 그 냄새가 확실하게 있어요. 맛을 한번 볼게요. 일단 맛에서 알코올이 그렇게 막 확 튀진 않고 아까 있었던 그 청사과 느낌이 계속 가면서 몰트와 피트, 피트는 좀 중앙에서 깔려준 느낌이고 몰트가 기본을 잡아주면서 거기에 약간 설탕이라든가 곡물 쪽 단맛이 살짝 약간 그 식혜를 먹을 때 달다의 그런 뉘앙스가 좀 있어요. 단맛은 약간 설탕 부스러지는 그런 느낌인데 거기에 몰트랑 스모크 있는 부분이 특히 조금 재밌게 받아들여지는 것 같아요. 이거를 그냥 아무 생각 없이 먹으면 약간 스모크보다는 그냥 좀 잘 구운 소주? 증류 소주? 이런 느낌도 살짝 있고, minerality라고 해야 하는 게 있죠. 광물에서 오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이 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가 가끔씩 얘기를 하는 그런 구리 비린내 이런 거는 거의 전혀 없습니다. 음. 야, 산뜻하다. 이거 스모키라면서 산뜻한 거를 도대체 왜 이게 늦게 나왔는지 저는 몰라요. 뭐 뭔가 어쨌든 스토리는 있다고 하는데 늦게 나와서 항상 기다리면서 한 달에 하나씩 낸다고 했는데 근데 드디어 이제 사, 삼월 말 사월 이쯤에 나와가지고 조금 늦은 거 아니냐 라는 생각이었는데 맛을 보고는 어, 그냥 맛있네요. 그러니까 우리가 알고 있었던 그 흔한 아버지 술장의 그런 양주 이게 아니라 약간 아 이거 좀 젊은 세대의 양주다 이런 느낌으로 받아들여질 수 있는, 하지만 양주지만 양주가 아니게 되어버린 이제 그런 코리안 위스키가 되어버렸죠. 이 부분이 저는 충분히 값어치를 할 것 같은 느낌이에요. 가격은 한 십이만 원 안 되게 저도 십일만 얼마 주고 샀는데 원래 보통 싸구려 양주, 싸구려 위스키라고 하면 그 스피릿이 갖고 있는 좀 쏘는 알코올의 안정화가 덜 된 그런 맛이 나야 되, 되는데 얘는 뭐 그러지는 않아요. 약간 물론 booze라고 하는 그 알코올이 치는 그런 느낌이 아예 없는 거냐라고 하면 그 정도는 아닌데, 막 몇십 년 숙성한 거 이 정도까지는 아닌데, 그래도 이 정도면 약간 정체성을 갖고서 진짜 상품화를 해가지고 나, 내기에는 충분하지 않나. 가격도 십이만 원 언저리? 언더? 이 정도면은 어, 너무 좋지 않나? 뭐 사실 돈을 주고 구하고 싶어서 구해도 생각보다 맛이 없는 위스키들 정말 많습니다. 심지어 외국 거를 사왔는데도 그런 경우도 많고. 근데 요거는 아까 보셨던 그 세 가지 다 합치게 되면 그 중에 개인적인 취향은 하나 나오지 않을까, 뭐 그런 생각도 들고요. 입문자용으로 쓰기엔 좋냐라고 하면은 입문자용으로 약간은 애매한데 나 양, 그래도 위스키 조금은 마셔봤어요 하는 사람들한테는 그럼 이거 한국 건데 한번 드셔봐요, 이 정도로 추천해 줄 수 있는 친구는 아닌가, 뭐 그런 생각은 들었습니다. 네, 결론적으로는 뭐 이제 한국에서도 위스키 쪽에서도 이제 좀 가격 값어치를 하는 술들이 나오는 거 아닌가, 뭐 그런 생각이 듭니다. 여러분들은 어떻게 좀 생각하실지 궁금하네요. 솔직히 이번 요 시리즈가 나오면서 이런 되게 funny한, 약간 쿨한, 섹시한, 끄덕끄덕 그런 위스키를 내주고 있어서 저는 항상 감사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은 이 기원 어떻게 생각하실지 궁금합니다. 저는 값어치 하는 것 같아요. 그럼 뭐 나중에 한번 증류소를 한번 가서 투어할 수 있는 기회가 있으면 또 해보면 좋을 것 같고요. 일단은 네, 앞으로도 이렇게 뭐 간단하게 리뷰하는 거 영상 준비해 볼 테니까요. 뭐 다음에 또 재-, 재밌었으면 다음에 또 와주시고요. 그러면 오늘 영상 여기까지.